안녕하십니까, 김덕희입니다. 노동시장입니다. 노동시장은 이제 두 번째 시간인데요. 조금 더 부담스러운 과목이긴 해요. 용어 자체가 노동시장론, 이제 경제학적 용어가 이제 들어갔죠. 경제학적 용어가. 그래서 이제 본능적으로는 경제학을 굉장히 싫어하고 부담스러워해요. 생소하기 때문에. 또 네, 우리 이제 기득권에서 너무 좀 어렵게 배웠어요. 그래서 어저께 제가 기억나시죠? 경제학은 뭐라겠습니까? 짝짓기다. 경제학은 짝짓기다. 짝이다, 짝. TV 프로그램 짝이다. 동물의 왕국이다. 뭐 이렇게 기억나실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 머릿속에 이제 각인이 되셔야 됩니다. 이제 이번 시간에 배울 거는요, 탄력성에 대해서 이제 마무리를 짓고요. 이 탄력성이 노동수요와 어떻게 연관되어지냐, 그래서 노동수요의 탄력성까지 이렇게 이어질 겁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도 노동수요의 탄력성 문제가 계속 나갈 건데요. 노동수요, 노동공급, 노동수요의 탄력성, 노동공급의 탄력성, 요것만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셔도요, 거의 노동시장의 50%를 뗐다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등산으로 보면은, <clears throat> 등산으로 보게 되면요, 이렇게 등산에 거의 이쪽 봉우리까지 다 끝난 거예요. 그러니까 과반수도 넘죠. 과반수도. 노동시장의 과반수도 넘는 분량을 여러분 지금 이제 저하고 여행을 하는 거거든요. 그게 계속 수요와 공급과 탄력성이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냐, 노동시장의 이제 변화들이 어떻게 이루어지냐, 뭐 이런 게 노동시장에 관계된 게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뒷부분에 가게 되면 이제 임금 쪽이 나와요. 임금 쪽은 우리와 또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좀 생소하지 않아요. 그냥 뭐 소설책 보듯이 쭉 읽어보면 다 이해가 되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파트가 노사관계 이론이 나와요. 노사관계 이론도 뭐 노동자와 노동조합과 또 사용자와의 관계 이런 것도 뭐 기본적인 상식선에서 시험 문제가 다 나옵니다. 조금씩 플러스 알파만 첨가시켜주기 때문에 뭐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쪽 파트는 거의 뭐 거저먹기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시험 전략 짜시면요, 그렇게 어렵잖아요. 항상 공부의 전략과 그걸 이제 구조화라겠죠. 또 시험의 전략도 있어요. 그것도 구조화라겠습니다. 그러면 공부의 시험의 구조화 60점만 넘으면 돼요. 최소 40점 이상만 되면 돼요. 제가 직업 정보는 강의 뭐 했지만은 직업 정보는 무조건 80점입니다. 동영상 강의만 들으면요, 책 한 장도 안 보더라도 동영상 강의만 들어도 여러분 무조건 직업 정보는 80점이에요. 그러면 나는 천성적으로 못해, 아주 천성적으로 이 경제학은 싫어한다. 또 이런 분도 가끔 계시더라고요. 아, 경제학 경자만 나와도 돈은 좋아하지만 아주 경제학, 특히 그래프, 계산, 아, 이것만 나오면 아주 머리가 쥐난다. 이런 분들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여기서 20점 맞으세요. 임금에서. 여기서 30점 맞으세요. 그럼 50점이에요. 노사관계 일어나고 임금만 여러분 맞춰도 50점이에요. 뭐 또 쉬운 거 플러스 알파, 뭐 서비스 한 10점, 10점짜리 있어요. 기본 상식 문제. 뭐 그러면 60점은 무난하지 않나 생각해요. 이걸 잘 모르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왜 공부하냐? 이걸 모르면 2차의 시험을 볼 수가 없어요. 여기서 많게는 두 문제. 그러니까 노동시장의 세 문제 중에서 많게는 두 문제가 이 노동시장, 이 지금 수요와 공급 탄력성 이쪽 파트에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제 원칙들을 숙지하고 넘어가야 된다. 근데 노동시장의 특성은 뭐냐면요, 수학하고 비슷해요. 덧셈, 뺄셈, 나눗셈, 곱셈, 사칙 연산이 안 되면 그 다음에 함수를 모르는 것처럼요. 이것도 기본 베이스를 모르면 그 다음 단계가 이해가 안 돼요. 마치 알파벳을 모르고 문장 공부하는 거와 똑같습니다. 그래서 기본 용어가 베이스가 가장 탄탄하다. 이런 베이스 공부시키.